기다리기 지치는군. 저 누구지? 저 누구야? 아, 둔피야? 저 뭐하고? <laughs> 하하씨, 버그 걸려갖고 저러는 거야 지금? 너 저럴 수가 있나? <laughs> 인사하는 거 봐, 씨. 그렇지, 한 명 죽였고 밀치고 체력 먹이고 뒤에 윈스턴 스턴 짝! 괜찮아, 메르신 다시 살아서 올 수 있어요. 제가 데리고 오면 됩니다. 빨리 데리고 와야 돼. 얘 그래 다쳤어. 애들 위층으로 오네요. 제가 올라가기엔 좀 늦었고. 와, 고양이, 아니 원숭이. 원숭이 화났어요. 이건 박물관으로 가, 아니 동물원으로 가야 해. 그렇지, 궁 쓰고. 메르시 죽어도 괜찮아요. 우리가 죽이면 됩니다. 야, 그냥 이거 잡아, 잡아. 야, 얘부터 잡아. 얘부터 잡아야 돼 지금. 아야. 아, 지금 둠피스 못 잡은 거 실화냐 지금? 에이, 뺏겨버렸구요. 먹이고 괜찮아요. 하! 와, 자리야 진짜 얄밉게 잘 준다. 어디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잡고 용검 들었다고 뭐 저한테 대들 수 있는 거 아니죠? 어! 못 받겠지? 얘는 뭐 그냥 이거 지금 먹으면은 궁극기 셔틀 말고는 뭐 더 될 게 없어요. 상당 팔아놨기 때문에 좀 똑똑하게 해야 됩니다. 자, 방벽 빠졌고요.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우와! 한조 대박. 아이, 오. 그렇지. 한조 궁 진짜 좋았다. 윈스턴 기절 먹이고. 아, 여기, 아, 힐 밴. 제발 자폭. 아, 자리야 배터리 축전기 돼버렸어. 좋아요. 부활 좋아요. 부활 참 좋아요. 좋아. 드래곤볼 가자. 자, 먹이고 에나 죽이고. 한조, 한조.
밀어내고. 그렇지. 그 다음에 윈스턴 개피였는데 윈스턴 하고. 아, 너무 잘 막았어요. 자, 마지막 먹이고. 나이스. 너무 좋아요. 이때 들어가야죠. 때려 때려! 잡아 잡아! 가둬놓고 졸라 패 그냥. 그렇지. <laughs> 여기서 이럴 때가 아니죠. 얘네들은 화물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오히려 이 돌진 조합이 진짜 잘 먹힐 수가 있어. 제가 밀고 딱 올 거예요. 아, 이게 아닌데. 아이씨, 못 살렸다. 잡아, 그냥 라인 잡어. 다 잡아 이거. 그렇지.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먹힌다니까 지금. 상대방이 hitscan 갖고 온 건 정말 큰 실수예요. 너무 좋고. 뭐야 이거. 할머니, 여기서 장사하시면 안 되죠. 할머니. <laughs> 어? 이건 뭔 돼지 분쇄냐? 궁 쓰고 자리야 기억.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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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 어? 왜 안 죽어? 득 득 득. 진짜 정말 안 죽는다. 와, 대단해. 정말 대단해.
Just push point, push point.
어? 안 달려드나요? 설마? 설마? 득, 득, 득. 어디로 운전하시는 거야 대체? 아! 설마 로죽승 아니겠지? 그렇지, 부활 좋아, 부활 좋아, 부활 좋아, 부활 좋고. 아이? 싫어? 아, 상황이 너무 좋잖아 한조야. 왜? 왜? 아, 진짜 로죽승 실화냐? 아, 뭔 팀 플레이어야. 죽어줘서 고맙다는 거야 이거? 와, 이건 뭐 거의 펠레급. 아, 근데 한조가 너무 잘하긴 했으네. 한조 꼭 줘야 돼. 정말 잘했고, 얘도 정말 잘했고, 그 다음에 우리 메르시도 잘했어. 메르시는 그냥 줘야 돼. 메르시였기 때문에 줘야 돼. 와, 진짜 로죽승 노이로제 걸리겠다 나.